정.까.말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교회 부흥강사 목사님이 설교 도중에 성도님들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는 무엇일까요? 답이 뭘까요? 썰렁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시기를, 그렇다면 이 세상에서 가장 따뜻한 바다는 무엇일까요? 사랑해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 이야기를 감명 깊게 들었었던 한 여집사님이 남편에게 사랑한다는 말을 직접 듣는 게 너무나도 큰 인생의 소원이어서 가정에 돌아가자마자 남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보, 내가 문제 한번 내볼게, 맞춰봐. 이 세상에서 가장 차가운 바다는 썰렁해래. 그럼 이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바다는 뭘까? 그랬더니 남편이 전혀 모르겠다는 듯이 답변을 하지 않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내가 평소 하지 않는 애교를 떨면서 어떻게든 그 말을 들어보고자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이런 나를 보고 생각나는 말 없어? 있잖아. 자, 그랬더니 남편이 알았다는 듯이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열받아. 우리는 표현하는데 좀 인색하죠. 특히 우리 가족들에게 표현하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들하고 달리 특히 더 인색한 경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아시아 태평양 방송 연합 ABU라는 단체가 있습니다. 이 단체에서 해마다 시상식을 하는데요. 2015년도에 EBS 다큐프라임의 이 다큐멘터리가 ABU 올해의 주제 최우수상을 수상했었습니다. 이 다큐멘터리는요, 이 외에도 다른 곳에서 많은 상을 수상한 화제작이었었는데요. 그 다큐멘터리의 제목은 가족 쇼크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였습니다. EBS에서 9부작으로 제작을 했는데요. 그 내용이 가족 쇼크라는 동일한 제목의 책으로도 출판이 되었었습니다. 그 책에 보시면은 이것을 기획하는 사람들이 왜 이와 같은 주제를 갖고 다큐멘터리를 기획했는지에 대한 문제의식을 밝혀줍니다. 왜 가족은 서로를 힘들어할까? 왜 가족은 애정의 근원이면서 또 한편으로 폭력의 근원이 되는가? 가족인데 서로가 서로에게 아픔을 주는 불편한 관계가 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찾고자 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왜 가족이 서로에게 아픔을 주는 불편한 관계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그 다큐멘터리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하나의 사항이 있는데요. 그것은 가족에 대한 잘못된 신화에서 비롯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신화에 대한 내용은 이런 것입니다. 서로 말을 안 해도 마음을 알아주겠지. 가족이니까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 것이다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 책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가족 문화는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는 데 인색하다. 서로 말을 안 해도 마음을 알아주겠지 하는 가족 신화 때문이다. 하지만 그렇게 잘 알겠거니 하고 지나친 것들이 상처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나라의 가족의 문화는 표현하는 데 인색하다라는 겁니다. 사랑하고 감사하지만 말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왜 그런 것인가? 말하지 않아도 알겠거니라고 생각을 하더라는 것이죠. 문제는 이렇게 표현하지 않다 보니 그것이 쌓이고 쌓아서 가족에게 상처가 된다라는 겁니다. 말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기고 그 오해의 골이 깊어지게 되면 우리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큰 상처가 가족에게 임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주대 심리학과 교수인 이민규 교수는요, 자녀 세대들 그리고 부모 세대들을 대상으로 가족 간의 사랑을 표현해야 된다라는 교육을 자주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교육을 하면 자녀 세대든 부모 세대든 공통적으로 꼭 하는 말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면요, 가족인데 그걸 꼭 말해야 됩니까? 라는 말을 공통적으로 한다고 합니다. 젊은 세대든 나이가 있는 세대든 공통적인 생각이 뭐냐면, 가족이니까 말 안 해도 다 아는 거 아닙니까? 굳이 표현하지 않아도 아는 거 아닙니까? 라는 생각을 갖고 있더라는 것이죠. 정도의 차이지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 역시도 이러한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들 계실 것입니다. 함께 사는 가족인데 굳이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알겠거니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우리들에게는 다 있더라는 겁니다. 자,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의 주제곡이 있다라고 한다면 이 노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눈빛만 보아도 알아. 그냥 바라보면 마음속에 있다는 걸.
이렇다는 겁니다. 마음속에 뭐가 있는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내가 가족에게 말하지 않아도 내 가족이 내가 생각한 그 마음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가족 쇼크에서는 이것이 가족 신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이러한 설명을 덧붙입니다. 아무리 가족이라도 서로의 마음을 알 수 있는 초능력을 가진 사람은 없다. 말하지 않았는데 가족이라는 명분으로 인하여 상대방이 내 마음을 알 수 있는 그러한 초능력을 지닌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자연스러운 결론이 무엇입니까? 말하지 않으면 압니까? 모른다는 겁니까? 모른다라는 것이지요. 내가 말하지 않으면 아무리 가족이라고 해도 내 마음을 알지 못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민기 교수는요, 이것을 설명할 때 관계와 소통은 생각 곱하기 이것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무엇일까요? 관계와 소통은 생각 곱하기 표현이다라고 말합니다. 내가 내 가족을 향한 마음, 그 생각이 100점 만점에 100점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전혀 표현을 안 하는 것입니다. 즉, 표현 점수가 0점이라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결국 관계와 소통 역시도 몇 점이 된다는 겁니까? 0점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표현하지 않으면 아무리 돈독해 보이는 가족이라고 해도 그 관계는 단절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해야 되는 것이 뭐냐? 바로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이민규 교수는 사랑을 이야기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표현해야 사랑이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표현해야 사랑이다. 바꿔서 말하면 표현하지 않으면 사랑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표현을 해야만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사랑, 그것 역시도 동일할까요?
성경의 많은 저자들 가운데 사랑에 대해서 가장 탁월하게 말해준다라고 하는 사랑의 사도로 불리는 사도 요한이 오늘 기록하고 있는 요한 1서 4장의 말씀에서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이렇게 말씀을 하죠. 사랑은 여기 있으니. 그가 말하고 있는 이 사랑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한다라는 것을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알게 되었는지를 설명하는 말씀이 앞절인 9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말씀 중간에 보시면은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에 대하여 말씀을 하죠. 하나님의 사랑의 본질은 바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 그것이죠. 그래서 10절의 말씀에도 보시면은 똑같은 사항에 대하여 반복하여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하여 9절의 말씀에서 이야기할 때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어떻게 된 바 되었으니 라고 말씀을 해줍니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라고 말씀을 하죠. 여기서 나타난 바 되었으니 라고 번역이 된 이 헬라어 원어 화네로라는 단어의 문자적인 뜻 가운데는 명백하게 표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말할 때 이야기하는 것이 그 하나님의 사랑은 화로네오, 명백하게 표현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 명백히 드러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우리에게 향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알 수 있었음에 대하여 이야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그 명백히 표현된 사랑을 받게 되었던 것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11절 말씀에서 사도 요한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무엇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말씀을 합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명백하게 표현된 사랑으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나타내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서로 마땅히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사랑, 여러분 이 사랑 역시도 어떠한 사랑이어야 된다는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명백하게 표현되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명백히 표현되어져 우리에게 온 것처럼 그 사랑을 받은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되는데 그 사랑 역시도 하나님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명백하게 표현되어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립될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 표현해야 무엇이라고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말하는 사랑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말하지 않아도 표현하지 않아도 사랑이다 라는 말이 여기서는 성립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진정한 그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과 마찬가지로 명백히 표현되어야만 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표현되지 않으면 사랑이지 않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서서 들으셨던 이 노래 다들 아시는 것처럼 초코파이의 CM송이죠. 무려 30년 동안 이어졌었던 인기 있는 CM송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아십니까? 30년 동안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초코파이가 결국 변심을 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시는지요? 그 CF가 나중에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영상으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닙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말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종교활동이 끝난 후 목사님께 말해버렸다. 사실 저 불교예요. 이 달콤함, 이 촉촉함 때문에. 정 때문에 못한 말 까놓고 말하자.
성당은 두 개 준대.
성당은 두 개라니. 성당은 두 개라니.
말하지 않으면 모르지.
말하지 않으면 어떻게 알아요?
왜 난 엄마랑 안 닮았냐는 딸에게 말해버렸다. 사실 엄마가 얼굴에서 손 좀 댔어.
대박.
정 때문에 못한 말 까놓고 말하자.
엄마, 아빠도 알아?
응?
이젠 말 안 하면 몰라요.
말 안 하면 모른다니까.
처음 놀러간 여자친구 집에서 말해버렸다.
나 사실 깔창 깔았어.
정 때문에 못한 말 까놓고 말하자.
그래도 앉은 키는 나보다 크네.
에이, 말하지 않으면 모를걸?
이젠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1년 사귄 남친에게 말해버렸다.
사실은 나 오빠보다 나이 많아.
정 때문에 못한 말 까놓고 말하자.
아, 누나 개띠세요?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말하지 않으면 몰라요.
요리를 못하는 아내에게 말해버렸다. 우리 그냥 시켜 먹자. 정 때문에 못한 말 까놓고 말하자.
목마를 텐데 국물이랑 같이 먹어.
자, 말하지 않아도 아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그 CF 다 보셔서 아시겠지만 처음부터 표현하지 않은 적은 없습니다. 계속 표현하면서 자신들의 그 제품을 보여주면서 글로서 표현을 했었죠. 표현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은 한 번도 주장해 본 적이 없습니다. 표현해야만, 말해야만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말하지 않으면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CF에서 이야기했었던 추가거가 정까말. 뭘까요? 정 때문에 못한 말 까놓고 말하자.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정 때문에 못한 말 까놓고 말하자. 딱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가족이라는 이유 때문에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지 않았었습니까? 가족이니까 알 것이다 라고 생각했었던 그 생각으로 인하여서 말하고 싶어도 그 말 표현하지 않았던 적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제 그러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과거 충분히 감췄기 때문에 이제라도 더 많이 드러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그 마음을 가족에게 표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표현이 있겠지만 당연히 가장 중요한 표현은 사랑하는 표현이겠죠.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의 마음 더 이상은 감추지 마시고 이제는 다 드러내서 표현하실 수 있는 그러한 사랑이 넘치는 가정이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드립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목사님 그래도 가족인데 굳이 말해야 됩니까? 라고 생각하시고 계시는 분들이 여전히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KBS 예능 프로 가운데 안녕하세요라는 제목의 프로가 있습니다. 고민이 있는 일반인들이 나와서 자신의 그 사연을 이야기하며 함께 그 고민을 나누는 형식의 프로인데요. 한 번은 고3인 한 딸이 자신의 아버지와 관련된 사연을 가지고 이야기를 꺼냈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MC 중에 한 명인 이영자 씨가 자신의 개인적인 그 아픔에 대하여, 자신의 개인적인 스토리에 대하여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영자 씨는요, 자신이 이것을 몰라서 50년 동안 방황을 했었다라고 눈물로 고백을 했습니다. 그 사연이 무엇인지 이것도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우리 함께 잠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살아보니까요. 제가 아빠보다 더 나이 많거든요.
훨씬.
훨씬 많거든요.
예.
<laughs> 세상을 이기는 힘은요, 사랑 가장 많이 받는 애들이 가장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겨요. 난 늘 방황했어요. 지금도. 우리 아버지도 한 번도 내 맘 알지? 사랑 표현하지 않으면 나를 낳았다고 해서 저 사람은 날 사랑한다고 안다고 생각하죠. 아니요. 표현해줘야 돼요. 알려줘야 돼요. 아버지가 그렇게 못하면 엄마라도 번역해줘야 돼요. 아버지는 너를 사랑하는 거란다. 나도 너를 사랑하는 거란다. 아버지도 안 해줬고 엄마도 안 해줬어요. 끝끝내 안 해줬어요. 내가 50이 됐는데도. 그래서 우리 세 딸은 우리끼리 똘똘 뭉쳐서 받지 못한 마음을 우리끼리 해요. 또 세상을, 나머지 세상을 또 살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는 또 사랑해서 남한테 그 사랑을 또 줘야 되니까. 뭐 교육상이고 뭐 필요 없어요. 무조건 자식은 사랑 줘야 돼요. 그래야 세상을 나가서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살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아끼면 뭐예요? 아버지 돈 벌으면 뭐예요? 내가 아버지가 사랑하는 거 못 느끼는데. 엄마가 옆에서 아무리 사랑하면 뭐예요? 아버지의 사랑을 번역해 주지 않는데. 얘가 못 느끼는데. 이 애가 느끼는 감정을 제가 느끼기 때문에 말씀드립니다. 저는 그것 때문에 50년을 방황했어요. 저는 그것만 얘기할게요.
예.
아버지는 바뀌어야 돼요.
진짜 저도 <laughs> 지금 얘기가 우니까 진짜 저도 울고 싶지만은 진짜 그렇게 생각하는지는 진짜로 여기 와서 진짜 저런 속내를 얘기해 본 적이 없어요. 뭐라고 뭐 말하고 뭐 그러면 변명 같은데 진짜 저렇게 느꼈으면 제가 진짜 잘못한 것 같고, 수미야, 아빠가 진짜 사랑하는 거 알지? 이제 성인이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뭐 서운한 점이 있으면은 직접 얘기를 하고 앞으로 사랑하는 딸하고 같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이영자 씨는 부모님의 사랑을 몰라서 50년 동안 방황을 했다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부모님이 표현해주지 않는 그 마음을 다 알 것이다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자녀를 사랑한다라고 생각할 것이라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시죠? 맞는 경우가 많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표현하지 않는 부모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의 그 본심을 오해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 되시는 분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사랑하는 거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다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러분들도 인색했다라고 한다면, 그리고 좋지 않은 반응만 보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그 마음도 오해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꼭 해야 되는 것이 무엇이냐? 표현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알려줘야 한다라는 겁니다. 번역해줘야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의 그 본심이 오해되지 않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이 우리가 때로는 상처도 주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은 사랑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자녀의 나이가 몇 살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50이든 그 이상이든 여러분들의 자녀는 여러분들이 세상을 떠나도 평생 여러분들의 자녀로 인생을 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가족이니까 알겠거니 하지 마시고 꼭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의 그 사랑의 마음을 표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녀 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의 부모님을 향한 그 사랑 당연히 알고 있으실 것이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셔서 그 사랑을 드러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배우자들도 여러분들의 사랑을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시죠? 그렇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그 마음 인색하게 여러분들 감추지 마시고 오늘부터 표현하시고 알려주시고 때로는 번역해 주셔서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사랑이 온전히 회복되어질 수 있는 은혜가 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우리는 함께 감사 액션, 가족에게 감사 표현 나누기를 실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르는 사람한테는 감사합니다라는 표현 자주 하는데 정작 우리에게 가장 감사한 존재인 가족에게는 잘 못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 5월 달만큼은 우리의 가족에게 감사를 적극적으로 표현하자라는 이 감사 액션 캠페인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것이 너무나 어렵게 여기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번 주에 여러분들 주보에 이렇게 3개의 메모지를 준비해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족에게 여러분들의 감사의 마음을 여러분들이 담아서 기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전달해주는 한 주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전달하실 때 글도 좋지만 꼭 말로도 표현을 해주시고 또 행동으로도 표현을 해주셔서 5월 달에 여러분들의 가정 안에 감사가 풍성해질 수 있는, 그래서 계속해서 감사가 넘치는 은혜로운 가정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드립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준비된 영상 보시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머리가 하얀 70이 넘어 보이시는 어떤 장로님이 계셨습니다. 장가간 아들한테 전화를 했대요. 아버지 전화 왜 하셨어요? 무슨 일이 있으세요? 아니야, 뭐 무슨 일이 있기는. 근데 왜 전화하셨어요? 아니야, 다른 게 아니고 말이지. 사실은 있잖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고. 뭐라고요? 아버지 지금 뭐라 그러셨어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데 말이야. 그랬더니 아들이 아무 대답이 없더래요. 미안하다. 미안한 게 많아. 그러고 끊었대. 3시간 있다가 며느리가 전화가 왔대요. 아버님, 제 남편한테 뭐라고 하셨어요? 뭐라고 했길래 저렇게 방에 들어가서 1시간을 울고 있습니까? 뭐라고 했기에?
여러분, 이제 회복이 필요합니다. 더 늦기 전에 표현해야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고마워. 네가 내 아들이어서, 내 딸이어서.
우리를 향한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통하여 그 사랑을 명백히 표현해 주시사 우리가 그 사랑을 누리고 알게 하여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우리만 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표현된 그 사랑을 이제는 우리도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표현하는 사랑으로 드러내야만 될 줄 믿습니다. 그동안 가족이라는 이유로 표현하지 못했던 것, 사랑해도 사랑한다 말하지 않고 감사해도 감사하다 말하지 못했었던 지난 날들을 생각했었을 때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에게, 우리의 감사한 가족에게 우리의 그 마음을 감추지 않고 넉넉히 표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가나안교회 복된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감사의 제목들이 계속해서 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서로를 향한 오해는 거쳐지고 온전한 사랑이 가족 안에 회복되어짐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된 가정으로서 누리는 축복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